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 일. 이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요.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한쪽에서는 막 축포를 터트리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깊은 한숨이 나왔거든요. 코스피는 올랐는데 코스닥은 오히려 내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상반된 결과가 나왔는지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같은 날 같은 시장인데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걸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숫자를 한번 보세요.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거래 만에 겨우 반등에 성공했어요. 그런데 코스닥은 반대로 영 점 영오 퍼센트, 뭐 아주 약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정말 작아 보이는 숫자 차이, 바로 여기에 오늘 시장의 모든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하루 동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날 시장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전강후약이었습니다. 네, 시작은 아주 뜨겁고 강렬했는데 끝으로 갈수록 힘이 쭉 빠져버렸다는 거죠.
와, 장 초반 분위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미국에서부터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힘차게 상승 출발했거든요. 그런데 아, 그 열기가 오래가질 못했어요. 국내 투자자들이 아, 이쯤에서 이익을 좀 챙겨야겠다 하면서 매물을 쏟아내기 시작했고 결국 아쉽게도 올랐던 걸 거의 다 반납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힘이 빠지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시장을 그냥 그야말로 멱살 잡고 위로 확 끌어올린 아주 확실한 주인공이 있었습니다. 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반도체 섹터였습니다.
아니, 왜 하필 에이아이하고 반도체였을까요? 그 배경을 들어보시면 아하 하실 겁니다. 먼저 구글이 내놓은 새로운 AI 모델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뭐 거의 극찬 세례를 받았고요. 또 엔비디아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에이아이는 거품이 아니다 라고 아주 자신 있게 못을 박았죠. 여기에 결정타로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사 점 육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이러니 뭐 투자 심리가 폭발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 결과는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보세요. 반도체 테스트 솔루션 기업인 아이에스씨 주가가 이날 하루에만 무려 십육 퍼센트 넘게 폭등했습니다. 와, 해외에서 불어온 좋은 바람이 국내 기업 주가를 이렇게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걸 아주 제대로 보여준 사례죠.
이 열풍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에이아이용 고성능 회로기판을 만드는 회사죠. 이수페타시스 역시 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이쯤 되면 시장의 돈이 전부 어디로 흘러들어가고 있는지 아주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
이게 단순히 몇몇 종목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우리나라 시장의 거인, 바로 삼성전자마저도 이 점 육구 퍼센트나 상승했으니까요. 이건 뭐 에이아이와 반도체라는 테마가 시장 전체를 이끌고 있다는 걸 확실하게 증명한 셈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에이아이와 반도체가 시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하고 있을 때 다른 쪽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함께 웃었지만 또 누군가는 조용히 눈물을 삼켜야만 했죠.
일단 웃었던 쪽부터 볼까요? 누리호 사 차 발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우주항공 관련주들 분위기 좋았고요. 또 수출이 계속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보고서가 나온 방위산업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좀 재미있는 게 AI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 전기도 더 많이 필요하겠지 하는 생각에 전력 설비 관련주들도 덩달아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그동안 시장 분위기를 이끌었던 섹터들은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해외 대형 제약사의 알츠하이머 임상 실패 소식이었는데요. 이게 바이오주 전체에 그야말로 직격탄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행, 화장품, 카지노 같은 reopening 관련주들도요. 최근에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시장 속에서 실제 돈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과연 외국인, 기관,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각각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들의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요. 아주 명확한 패턴이 보입니다. 한마디로 외국인 대 국내 투자자의 대결이었어요. 코스피에서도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은 수천억 원어치를 사들였는데 기관과 개인은 이걸 전부 다 팔아치웠습니다. 정말 극명하게 갈렸죠.
그러니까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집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앞으로 에이아이랑 반도체가 크게 성장할 거다, 이렇게 보고 한국 시장에 과감하게 베팅을 한 거예요. 반면에 우리 국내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은 어, 일단 올랐을 때 팔아서 이익부터 챙기자는 쪽을 택한 거죠. 바로 이 거대한 힘겨루기가 오늘 시장의 그 엇갈린 결과를 만들어낸 진짜 이유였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 오늘 하루 동안 벌어진 이 일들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더 큰 그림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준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섹터 집중화. 이게 뭐냐면요. 여러 곳에 이렇게 흩어져 있던 투자자들의 돈과 관심이 마치 자석에 쇠붙이가 달라붙듯이 어떤 하나의 가장 강력한 테마로 순식간에 확 쏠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그 가장 강력한 테마, 그 거대한 자석은 뭐였을까요? 네, 두말할 필요도 없이 바로 에이아이와 반도체였습니다. 그동안 잘 나가던 바이오나 reopening 같은 섹터에서 빠져나온 돈이 에이아이와 반도체라는 이 거대한 성장 스토리로 전부 빨려 들어가는 그야말로 엄청난 자금의 대이동이 일어난 하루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이 엄청난 쏠림 현상, 과연 앞으로도 계속 될까요?
이제 정말 한국 주식시장의 미래는 오직 에이아이라는 이 단 하나의 키워드에 모든 명운이 걸리게 되는 걸까요?